여러분 반갑습니다. 어쩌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 앞에 보이는 이 아이는요, 에스피입니다. 이름을 몰라요. 그런데 보시면 이 아이가 잎장도 참 도톰하고 잎장 끝에 물도 약간씩 들어가면서 아주 예쁜 아이입니다. 분갈이는 이 아이는 8월에 해줬어요. 그리고 물을 한 번도 안 주고 며칠 전에 물을 줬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아이가 많이 아파요. 보세요. 잎장 중간에서 저렇게 색깔이 다른 아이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가위로 잘라주긴 했는데 그래도 아무리 봐도 수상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보고 있어요. 잎장이 이렇게 후두둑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모아봤는데 증상은 무름병 같지만 이 아이는 사실은 무름병이 아니랍니다. 저기 로제트 중간에 보시면 까만 점 같은 부분이 많죠. 저 부분에 이상한 거를 없애기 위해서 제가 이 균킬이라는 약을 3일 간격으로 3주 동안 쳐줬답니다. 그랬더니 이 아이가 이렇게 변해버렸어요. 로제트 중간에 보시면 까만 거 보이죠? 처음에는 이 아이가 엄청 저 까만 부분이 많았어요. 면봉으로 지워도 안 지워지더니 저걸 뿌리니까 많이 지워졌거든요. 그래서 더 깨끗하게 없어지라고 계속 뿌렸답니다. 아마 그래서 저 아이가 얼굴이 저렇게 망가져 버린 것 같아요. 한번 뿌리 상태를 뽑아서 보고 조치를 취해야겠어요. 며칠 전에 물을 줘서 흙은 젖어 있네요. 이 아이는 뿌리는 싱싱한 것 같아요. 지금 새 잔뿌리가 나오고 있네요. 아마 말려서 다시 심으면 얘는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살 수 있겠죠? 얘는 놔두고 이 아이가 문제인데 잎이 자꾸 뚝뚝 떨어져요. 헉, 보세요. 떨어지죠? 얘 살 수 있을까요? 며칠 두고 보고 상태를 봐서 조치를 취할지 아니면 못 살겠으면 그냥 보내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예전에 누다가 응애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 응자바라는 이 약의 원액을 이 스포이드로 뽑아서 그냥 얼굴에다가 주입을 한 적이 있었답니다. 참 용감했지요? 그랬더니 그 누다 얼굴이 그냥 녹아내려 버렸어요. 아마 근데 이 균킬이라는 이 약은 원액도 아니고 그냥 뿌려도 되는 약이라서 제가 그냥 3일 간격으로 3주 동안이나 뿌렸답니다. 아마 제가 판단을 잘못한 것 같습니다. 아무리 좋은 약이라도 많이 쓰면 이렇게 독이 된다는 사실을 알았네요. 그래도 이 아이라도 살릴 수 있었으니 다행입니다. 왜냐하면 얘한테는 저 균키를 뿌리지 않았습니다. 아마 그래서 얘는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살 수 있겠죠? 잎장도 튼실하고 아무 이상이 보이지 않습니다. 잠시 후 며칠 뒤 모습 보여드릴게요.
오늘이 3일째인데요. 그래서 얘는 이렇게 말려서 여기 심어줬답니다. 사는데 아무 지장이 없을 것 같아요. 살 수 있을 것 같고, 얘는 못 살릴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얼굴 중간 쪽 이렇게 생장점 쪽에서 이렇게 시커멓게 변해가지고 얘는 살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까만 거 보이시죠? 얼굴 중간 부분이 이래서 안 될 것 같아요.
아예 너무 이렇게 됐답니다. 또 얘는 버리고 이 아이라도 소중하게 키워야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